자, 사관학교를 잠깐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한 해에 25,000명에서 3만 명 정도가 특수대, 다시 말해서 경찰대와 사관학교를 지원합니다. 그 중에서 거의 80% 이상이 사관학교입니다. 그 사관학교에 대한 세부적인 부분을 좀 더 말씀드리자면, 사관학교를 합격하기 위한 합격자 내신들을 보면 평균 4등급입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을 드리자면 전체적으로 사관학교는 1000점 만점으로 합산합니다. 점수를요. 그 1000점 만점 중에서 내신 비율은 10에서 20%입니다. 그리고 그 내신 비율 자체에서 1등급에서 9등급의 급간의 차이가 대략 2.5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총점에 대한 반영이기 때문에 내가 9등급을 맞더라도 한 마이너스 20점 정도 그렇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은 학교장 추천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그 경찰대는 그런 복잡한 제도가 없는데요. 사관학교는 첫 번째가 학교장 추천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일반 우선 선발이 있고요. 그 다음에 종합 선발이 있고 특별 전형이라는 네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그 중에 학교장 추천은 학교장의 추천을 받아서 대략적으로 5명 정도 추천을 받는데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재학생들은 3명, 그리고 일반 재수생들은 2명 정도를 학교에서 추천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각 학교별로 육해, 공, 간사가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학교장 추천은 내신 반영 비율이 1000점 만점에 200점이기 때문에 20%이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3등급 이내로 나와야지만 합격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 1차 시험의 점수는 대략 20점, 20%에서 대략 30% 비율이 됩니다. 근데 문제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경찰대도 1차 시험을 통과하지 못하면 그 다음이 있을 수 없고요. 사관학교도 1차 시험에 통과하지 못하면 그 다음이 없습니다. 그래서 가끔 이제 부모님들이 그런 질문을 하세요. 아, 그러면 1차를 떨어져도 뭐 수능을 봐서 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특수대학이다 보니까 무조건 1차 시험을 통과해야지만 그 다음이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육사, 공사, 해사, 국간사 평균점은요, 대략적으로 한 240점 선이 평균점입니다. 제가 드린 유인물에 이제 세부적으로 나와 있으니 참조하시면 될 텐데요. 근데 평균점은 그렇고요. 대략 커트라인은 이게 매년마다 조금 떨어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말씀은 뭐냐면, 물론 이제 코로나 세대에서 아무래도 이제 대면 수업이 좀 적다 보고, 그리고 본인들이 학생들이 혼자 스스로 해야 되니까 굉장히 중압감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아마도 학력이 좀 많이 떨어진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육군사관학교 기준으로 하면 육군사관학교 남자 문과가 작년에 216점이었는데 올해 203점, 193점까지 떨어졌습니다. 커트라인. 그러니까 엄청나게 하락을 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 뭐냐면, 근데 이제 부모님들이 그런 말씀을 하세요. 그렇다면 커트라인 한 200점 맞으면 사관학교 합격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관학교 제도는 1차 시험과 2차 시험을 다 합산해서 총점 반영을 하기 때문에 그 중에서 예를 들어서 커트라인을 넘었다 하더라도 그 점수가 낮기 때문에 총점 반영해서 1000점 만점에 750점, 860점 이렇게 합격선이 이렇게 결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1차 점수가 적게 되면 반영 비율에서 실제 점수가 하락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결과적으로는 내가 1차를 통과했다 하더라도 1차 점수가 적게 되면 최종적으로 불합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1차 점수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수능 점수는 그러니까 약간 경찰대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정리를 하자면 1차 시험을 보고 그리고 나서 수능을 보고 그 다음에 중간에 2차 시험을 보지만 전체적으로 따지자 수능이 절대적이거든요. 1차를 통과하면. 근데 사관학교는 사실상 보면 수능까지 안 가는 바로 우선 선발 제도가 있습니다. 이게 특이점인데, 그러니까 경찰대 같은 경우는 끝까지 가야 되거든요. 수능까지요. 그래서 1차 보고 2차 보고 수능까지 봐야지만 결정이 되는데 사관학교는 우선 선발, 다시 말해서 전체의 한 80% 정도가 1, 2차로 끝나게 됩니다. 수능까지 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가끔 가르쳐보면 내신이 좀 부족한 친구들, 또는 예를 들어서 수능은 좀 약한데 이상하게도 사관학교 시험에 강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런 친구들이 합격하는 경우가 대략적으로 한 20% 정도 됩니다. 그게 특이점이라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수능 점수는 나중에 1차, 2차를 통과해서 거기서 합격이 되면 이걸 우선 선발 제도라는 말을 쓰고요. 그리고 나서 만약에 전체적인 100% 중에 80%를 우선 선발로 뽑고 나중에 남는 20%끼리 경쟁을 할 때 그때는 수능이 적용됩니다. 수능이 절대적입니다. 그때는 거의 50, 60, 65%까지가 비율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처음에 우선 선발 제도에서 수능을 갈 때는 비율 자체가 바뀌어집니다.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수능이 좀 약한 친구들은 예를 들어서 우선 선발에서 끝내야 되는 거죠. 그게 아니고 수능으로 갈 때는 수능 비율이 굉장히 높아지기 때문에 50에서 60% 이상이 되기 때문에 좀 불이익을 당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때는 재수생들이 좀 강세고요. 그래서 수능 점수는 종합선발에서 대략 35%, 20% 결정되게 된다. 그래서 여기서 약간 참고 말씀을 드리면, 원래 경찰대는 그런 제도가 없습니다. 근데 사관학교는 우선 선발과 종합선발이라는 제도가 두 가지가 있어서 우선 선발에 합격되면 거기서 끝납니다. 근데 만약에 거기서도 안 되면 종합선발, 즉 수능까지 반영을 하게 되는데 이때는 수능 비율이 절대적입니다. 제가 이제 드린 표에 다 뒤쪽에 있는데요. 그때는 수능 반영 비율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수능에서 결정권이 있게 되는 거죠. 하지만 나중에 반영 비율을 보면 수능이 절대적이고 그 중에 나머지 조금 조금 1차에서 몇 점, 2차에서 몇 점 이런 것들이 다 합산돼서 총점을 반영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시 한번 결론을 드리면 우선 선발제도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학교장 추천과 일반 우선이 있습니다. 여기 두 개는 거의 내신하고 그다음 1차 점수 그리고 2차 점수의 면접이나 이런 것들이 반영을 하게 되고요. 여기서 끝나게 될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 이게 안 됐다 그러면 수능으로 넘어갈 때 그때는 합산 점수가 다시 뒤바뀝니다. 뒤집어집니다. 그래서 그때는 절대적인 게 수능 점수입니다.
그래서 점수 배정 기준이 좀 다른데 그거는 제가 그 뒤쪽에 첨부한 표를 보시면 좀 더 구체적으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체력과 면접입니다. 경찰대도 마찬가지지만 이게 이제 특수대다라는 뭐 특수목적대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이건 일반적인 다른 데와는 달리 체력과 면접 비중이 높습니다. 그리고 한간에 이제 어떤 약간 이상한 해프닝이 있는데 이상하게 1차 점수를 잘 봤는데 체력을 못 보면 불합격입니다. 특히 오래 달리기가 있는데 오래 달리기에서는 만약에 그 시간 내에 못 들어오게 되면 그 자체가 불합격입니다. 1차 점수를 내가 아무리 잘 받아도요. 그게 굉장히 중요한 관점입니다. 그리고 면접이 있습니다. 면접은 뭐 경찰대하고 이제 사관학교가 약간 다르긴 한데요. 사관학교는 굉장히 세부적입니다. 학교적으로. 그래서 뭐 육군사관학교가 5단계 면접, 공군사관학교가 2단계 면접, 해군사관학교 3단계 면접, 국군간호사관학교가 3단계 면접 이렇게 나눠지는데요. 경찰대는 그냥 보통 3단계라고 하지만 약간 경찰대와 사관학교는 약간 다릅니다. 기조가. 그런데 이런 것들이 결국은 어떻게 보면 사관학교는 경찰대는 1차를 통과하고 수능을 잘 보면 결정이 끝나거든요. 경찰대는요. 근데 사관학교는 그렇지 않습니다. 사관학교는 1차 점수가 절대적이라 볼 수는 없고요. 그래도 어느 정도 선만 넘게 되면 나머지 면접과 체력에서 뒤집을 수 있습니다. 그게 하나의 좀 약간 다른 점이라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사관학교가 나중에 예를 들어서 만약에 1차 시험 보고 2차 시험 봤는데 거기서 만약에 종합선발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만 그리고 넘어가게 되면 수능까지 반영되거든요. 그때는 수능이 절대적이긴 하지만 보통은 저희들이 가리키면서 재학생들은 재수생들이 강세입니다. 그러니까 재수생들은 실제로 수능이 강하기 때문에 종합선발로 가더라도 마지막 최종 수능까지 보는 제도를 종합선발에 하는데 거기까지 가더라도 재수생들은 합격 가능성이 높지만 재학생들은 수능에서 불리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1, 2차, 다시 말해서 내신하고 내신은 보통 100에서 200점인데 한 10에서 20% 들어갑니다. 근데 내신하고 1차 시험하고 체력하고 면접에서 끝낼 수 있습니다. 이걸 이제 보통 우선 선발 제도로 하는데요. 그렇게 된다면 재수생들보다 합격점이 더 높은, 합격하는 가능성이 훨씬 더 높은 거죠. 평균 경쟁률은 대략 20에서 25.1대 1 됩니다. 원래 이제 3년 전 지원동기서라는 게 있는데요. 다시 마치 이제 저희가 보통 뭐 자소서 비슷하게 쓰는 겁니다만 지원동기서가 없을 때에는 과거의 그 경쟁률이 거의 40대 1, 50대 1 됐습니다. 근데 지원동기서를 쓰게 되고 실질적으로 가려는 친구들만 경쟁을 하다 보니까 이게 경쟁률이 실질적 경쟁률, 다시 말해서 20에서 25.1대 1로 축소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려는 학생들끼리 경쟁을 하는 거죠. 경쟁률에 대한 변화가 좀 있었고요. 그래서 체력과 면접이 대략적으로 볼 때는 우선 선발에서는 80에서 48%가 차지하고 종합선발은 48%에서 20%를 차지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왜 바뀌냐면 우선 선발 제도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1, 2차로 끝나는 겁니다. 여기서 끝내겠다는 얘기고요. 만약에 그게 아니라 수능까지 가게 되면 종합선발 제도로 해서 체력과 면접 비율이 좀 작아집니다. 이때는 거의 수능이 결정적이고요. 이때는 수능보다는 내신, 수능, 체력, 면접이 결정적입니다. 그러니까 약간 제도가 약간 두 가지로 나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찰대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한 가지로 쭉 가면 됩니다. 경찰대는 수능 1차 시험 보고 그리고 나서 면접 보고 수능 보는데 경찰대는 수능이 거의 절대적입니다. 근데 사관학교는 그게 아니라 제도가 두 가지로 있어서 우선 선발은 체력과 면접 그리고 1차 점수에 대한 기본적인 것들이 들어가서 결정이 되는 거고요. 종합선발, 전체적인 인원수에서 대략 남는 나머지 20%는 나중에 수능과, 그죠? 수능이 거의 절대적이고 나머지 것들이 조금 조금씩 합산돼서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경찰대보다는 사관학교가 굉장히 세부적입니다. 근데 저희가 매년마다 한 60명 정도를 가리킵니다. 대략 그 중에서 합격률은 70%입니다. 근데 이게 그냥 막연히 그렇다면 기출문제 풀고 그 다음에 일반 수능 문제 풀고 물론 그렇게 해서 붙는 학생도 있습니다. 원래 잘하는 학생은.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어떤 학생이 예를 들어서 군인적인 성향이 있다. 경찰적인 어떤 나름대로의 어떤 그런 성향을 갖고 있는데 이걸 굉장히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막연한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컨설팅을 하는데 그럴 때 보면 그 학생의 이제 성향에 맞게끔 해줍니다. 이 학생은 체력이 강하고 그 다음에 어떤 부분이 부족하다면 플랜을 짜서 거기에 맞게끔 컨설팅을 해서 그 학생이 반드시 합격할 수 있게끔 해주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그걸 갖다가 이제 포트폴리오를 다 작성을 해서 학생들에게 최종 결과가 나올 때까지 저희가 해주는 게 저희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보통 경쟁률이 이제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산점 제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경찰대는 간단합니다. 경찰대는 1차 시험 보고 그 다음에 2차 시험 체력 면접 보고 수능 보면 끝납니다. 그러니까 경찰대는 수능이 절대적입니다. 근데 문제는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경찰대나 사관학교는 무조건 1차를 통과해야만 다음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1차가 가장 주안점입니다. 사관학교는 가산점이 한국사 능력검정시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산점은 대략적으로 2에서 0.6%를 가산점으로 주는데요. 대략적으로 보통 1급, 2급, 3급으로 나눠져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대략 3급까지 대략 전체를 보면 80점, 70점, 60점 정도를 획득하게 되면 1, 2, 3급으로 반영 비율이 적용되게 됩니다. 가산점이 있고, 물론 한국사 시험을 안 보고도 시험을 볼 수 있지만 어쨌든 가산점은 다 확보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학생 모집이 올해부터죠. 올해부터 확대됐습니다. 여학생 모집이 굉장히 확대되고 있는 추세고요. 그러니까 과거에 비하면 다른 것들은 모르겠지만 사관학교는 점점 인원수를 조금씩 늘려가고 있습니다. 제가 예상하는 건 앞으로 2, 3년 내에 한 1000명 정도까지 가는데 지금 경찰대가 50명, 그리고 사관학교가 육해군 간사가 대략 825명 정도를 모집합니다. 실질적 경쟁률은 대략 아까 말씀드린 20에서 25대 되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올해 바뀐 제도가 이제 여학생 모집 비율을 확대했고요. 두 번째는 내신 학년을 차등 없이 모든 과목에 100% 적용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결국은 그 사관학교와 경찰대의 차이점은 뭐냐면, 경찰대는 나름대로 이제 뭐 경찰 간부로서의 지역, 그러니까 경찰은 이제 실제로 경찰에 나오게 되면 이제 경위로서 이제 임명되게 돼서 그다음에 이제 뭐 그 쭉쭉쭉 자기가 어떤 나름대로 가려는 어떠한 그 경찰대 간부로서의 직책을 갖는 것도 마찬가지지만, 사관학교는 전액 장학금입니다. 그러니까 경찰대는 장학금이 아니거든요. 바뀌었습니다. 사관학교는 전액 장학금을 주고, 그리고 나서 국비를 주고, 그다음에 품위 유지비라든지, 기타 뭐 나중에 연금이라든지, 그다음에 장성 진급자 같은 경우에 대략적으로 육사 출신, 사관학교 출신이 68%. 그래서 물론 이제 현 정부에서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반영 비율은 지금 현재로 볼 때 장성이죠. 그러니까 스타라고 하는 보통 일반적으로 계급을 볼 때 68%가 육사로, 육군 사관학교만 그렇습니다. 육해 공군사가 다 틀린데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물어보면 많게는 뭐 68%, 90%가 육박하는 경우도 있다고 이런 말도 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관학교 통합 경쟁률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과거에는 굉장히 높았었거든요. 이게 이제 줄었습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이제 허수 지원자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과거에는 지원 동기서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자소서 비슷한 건데요. 사관학교를 가기 위해서 지원 동기서를 먼저 쓰는데 거기에 대한 압박감이 되게 큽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냥 한번 내가 뭐 수능 보기 전에 한번 보겠어 라는 친구들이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는 경쟁률이 한 뭐 40대 1 뭐 이렇게 갔었는데, 이게 요즘에는 이제 지원 동기서를 쓰고 굉장히 여러 가지를 많이 이제 서류를 요구하는 부분이 많다 보니까 실질적 경쟁률은 대략 20에서 25대 1로 좀 축소가 됐다라고 보는데, 전체적으로 보자면 실질적으로 사관학교를 가려는 학생들은 그 정도 비율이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제가 볼 때는요.